안녕하세요. 진라이프입니다. 스코틀랜드 에버딘 대학교 연구팀은 오 세 이상의 자녀를 둔 여성 이천 명의 식습관과 자녀들의 건강 상태를 조사한 결과 매주 네다섯 개의 사과를 먹는 가정의 자녀가 매주 한 개 이하로 사과를 먹는 가정의 자녀보다 천식에 걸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임신 중 사과와 같은 과일을 많이 먹으면 태중아이가 출산 후 천식에 걸릴 위험이 내려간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사과 속에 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물질에 의한 것으로 이 성분들은 폐 기능을 증진시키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사과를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호흡기 질환을 개선하고 호흡기 질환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를 주 이 회 이상 섭취하면 천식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하니 흡연자들은 사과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흡연으로 인해 손상된 폐와 기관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나 외부 활동을 하고 난 뒤에는 사과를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는 아침에 먹으면 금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는 사과에 들어있는 유기산 성분이 위장활동을 촉진시키고 음식물이 소화 흡수가 잘 되도록 하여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신맛을 내는 유기산 성분은 몸속에 쌓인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므로 피로회복을 도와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도록 해줍니다. 또한 사과에는 장내 미생물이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속에 유익균이 늘어나도록 해주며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은 수분을 많이 보유할 수 있어 변의 부피를 증가시켜 장운동을 촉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펙틴은 유독 성분을 흡수해 장 속에 가스가 생기는 것을 막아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는 작용도 하므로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뇌졸중지에 따르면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뇌졸중 발생 위험을 오십이 퍼센트 낮춰준다고 합니다. 사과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병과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체내 노폐물 배출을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칼륨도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의 배출을 돕고 혈압의 균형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므로 혈압 관리를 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맛도 좋은 사과가 다이어트 식품도 된다는 것을 아시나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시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합니다. 사과 한 개에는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비타민 C, 구리, 칼륨, 비타민 K뿐만 아니라 비타민 E, 비 원, 비 식스 등 다양한 비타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다이어트로 인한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하면서 식사량 감소로 인한 변비도 예방해주고 칼로리도 백 그램당 오십칠 킬로칼로리로 낮은 편이니 정말 매력적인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과의 단맛 때문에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망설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사과는 혈당지수, 즉 지아이가 삼십육으로 비교적 낮은 음식에 속하므로 혈당이 단시간에 급상승하거나 급하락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사과를 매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형 당뇨병 발병률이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다는 결과를 발표했으며, 이는 사과의 폴리페놀 성분이 췌장의 베타세포를 자극해 인슐린 기능을 활성화하고 조직 손상을 예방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혈당 관리 때문에 사과를 더 이상 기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사과를 먹을 때 식전이나 식간에 먹기, 사과를 먹는 대신 밥 양을 조금 줄이기, 껍질 채로 먹기 등의 먹는 순서와 방법을 지킨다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과를 먹을 때 껍질을 함께 먹는 것이 좋은 또 다른 이유는 껍질에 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세포 노화와 조직 손상을 예방하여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또 다른 항산화 물질은 퀘르세틴과 함께 암을 유발하는 물질을 억제하고 발암물질로부터 보호해주는 효소를 자극함으로써 간암, 대장암, 유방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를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채로 드세요. 요건 별표 다섯 개를 해둘게요. 편의상 갈아서 먹어야 한다면 착즙하지 마시고 껍질도 갈아서 건더기도 함께 드셔야 합니다. 사과의 좋은 성분들은 껍질에 아주 많다는 것을 기억해 두세요. 둘째, 가능한 식전이나 식간에 먹는 것입니다. 식후에 디저트로 먹는 것보다는 식전 에피타이저로 먹는 것이 사과를 이용한 혈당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대신 사과를 먹는 만큼 밥 양을 조금이라도 줄이셔야 합니다. 셋째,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따뜻한 생강차와 함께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과는 차가운 성미를 가지고 있어 청열작용을 하므로 몸이 차가운 분들은 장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몸을 차게 만들고 소화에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생강이나 계피와 같은 따뜻한 성미를 가진 식품과 함께 드시면 평을 만들어주므로 좋습니다. 넷째, 아침 공복에 먹는 사과는 하루를 활력 있게 보내는 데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사과를 먹으면 속이 쓰리다 하실 때는 양배추와 함께 갈아서 드시면 좋습니다. 아니면 식사 바로 전에 에피타이저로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씨앗에는 강한 독성 물질이 있으니 반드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임신했을 때 사과를 갈아서 먹으면서 입덧을 이겨냈기 때문인지 신기하게도 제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도 사과입니다. 맛있는 사과 드시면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